비주얼 노벨까지 합쳐서 리뷰해봅니다. 섬광천사 리토나 리리셰 비주얼 노벨판 소금지수 칠 점이고요. 라이트 노벨판 소금지수 오 점입니다. 부모님한테 물려받은 히어로 슈트를 만들면서 평범하게 살아가던 남주, 그리고 그런 남주 앞에 나타난 이세계의 마법소녀 여주, 그리고 그 여주가 남주 앞에 모습을 보이게 된 이유인 마왕군. 뭐 당연히 아주 당연히 남주와 여주가 손잡고 마왕군을 무찌르는 내용이겠죠. 일단은 히어로라는 소재는, 예, 제가 보기에는 히어로보다는 그냥 힘순찐으로 보는 게 맞아요. 이게 주인공이 착하다 말다를 떠나가지고, 아니 물론 주인공이야 착하긴 한데 이건 나중에 좀 얘기해보죠. 그리고 마법소녀, 솔직히 싸우는 미소녀 장르에 마법소녀라는 이름을 붙인 거지, 뭔가 마법소녀 하면 떠오르는 그 마마마 정도로 괴상한 것도 아니고 카드캡터 사쿠라 같이 막 꿈과 희망이 넘치는 이런 것도 아니고, 제가 보기에는 소재는 그냥 어디서 이름만 빌려온 것 같아요. 히어로, 마법소녀라는 설정을 잡아놓고 전개되는 이야기는 힘숨찐 주인공의 마왕 무찌르기 이야기다 보니까 분위기가 좀 오글거립니다. 특히나 히어로와 마법소녀라는 단어의 그 정의, 선한 행동을 해야 하는 이유, 이런 거를 너무 좀 직설적으로 표현을 한다고 해야 되나? 아까 말했던 히어로물이 아닌 힘숨찐 주인공 같다는 이유도 그거예요. 극중에서 딱히 상징적인 장면이 없이 뭔가 그 대사로만 상징을 너무 많이 만든 것 같아서 딱 여기까지는 비주얼 노벨이랑 라이트 노벨이랑 공통적으로 보유하는 단점입니다. 이 이후로는 비노벨이랑 어, 라이트 노벨 따로 리뷰할게요. 아, 솔직히 전체적으로 좀 클리셰적이긴 했지만 그래도 클리셰적이라는 거는 잘 쓰면 재밌다는 거잖아요. 불만이 있긴 해도 전체적으로 보면은 재미있는 작품이었어요. 정석에 가깝게 따라가는 데다가 예상도 뭐 전부 같지만 어쨌든 정석 좋아하는 사람이라면 나름 볼만한 스토리일 테죠. 어, 사실 스토리까지만 장점이었으면은 그냥 육 점 줘놓고 말겠는데 비주얼 노벨 전투씬이 상당합니다. 비주얼 노벨 특유의 그 음향, 화면 전환, 뭐 캐릭터 씨지 이용할 수 있는 거는 전부 다 이용해가지고 액션씬을 구사하는데 아, 긴장감이 꽤 들더라고요. 특히 예상치 못했는데 타격감이 상당해요. 일단 일러스트가 좋으니까 비노벨로는 엔간치 먹고 들어갑니다. 어, 동글동글하면서 빵빵하고 각 잡혀있고 뭐 그런 거에 더해서 빛 이펙트도 좋으니까. 모두 컬러 일러스트라는 게 솔직히 소설판이랑 비교했을 때 정말 대단한 장점이 되더라고요. 그리고 이제 라이트노벨 이야기를 해볼 건데, 라이트노벨은 초반기에 메타픽션 장르로 비슷하게 전개가 되는데 여기서도 그 직설적인 대사로 모든 게 처리된다라는 단점이 좀 작품을 잡아먹은 것 같아요. 또 이게 따로 언급할 만큼 좀 심했습니다. 스토리 진행상 직설적인 거 좀 피했어야 했는데 결말 예측이 너무 쉽다 보니까 재미가 뚝 떨어져요.
라노벨이 되면서 그 연출의 보정을 받지 못하게 되니까 전투씬의 재미가 너무 떨어지더라고요. 진짜 진짜 아쉬워요. 긴장감이 정말 일도 없이 그냥 어, 얘네들이 싸우고 있다, 딱 요 느낌밖에 안 들었습니다. 컬러 일러스트에서 장점을 보이는 그 일러스트레이터가 흑백 일러를 쓴다? 물론 좋다 이거예요. 근데 문제는 컬러 일러로 그린 거를 흑백으로 만든 것처럼 보인다 이거죠. 이게 진짜 큰 문제였던 게, 막 여러분이 그런 걸 봤으면 알겠지만 컬러 일러스트랑 흑백 일러스트는 좀 느낌이 달라야 돼요. 근데 얘는 진짜 컬러 일러를 흑백 처리해버린 느낌이 드니까 막 피부도 좀 어두컴컴하게 나오고 색 구분도 안 가고 농도 구분도 안 가고 또렷하지도 않고 진짜 일러의 고유의 그 분위기가 다 날아가더라고요. 그래서 총평을 매기자면은 재밌었던 원작, 그리고 단점을 가리던 장점이 사라져버린 알몸의 라노벨판. 라노벨판은 엔딩이 여운을 좀 더 조졌어야 됐어요. 새드 엔딩으로 콱 찍어버려가지고 현타를 세게 조졌으면은 반전미도 반전미고 했을 텐데, 아, 괜히 해피엔딩 만든다고 뭐 개인적인 감상이긴 하다만 스포일러 주의하세요. 솔직히 처음 노멀 엔딩에서 이어지는 거라고 했을 때 진짜 현타 조직이 왔거든요. 진짜 아, 됐다 이거는 아씨 이랬는데 그냥 그대로 이어가지 갑자기 왜 해피엔딩 만들겠다고. 하, 그 노멀 엔딩에서 쭉 이어지면서 갑자기 거기서 이제 종주를 백 퍼센트 찍고 막, 어, 리리셰 막 기리면서 막 그랬으면 개쩔었을 텐데. 아.